어떠세요?
네, 그때 진짜 보기 싫었거든요. 그 전에 했을 때는요.
네.
근데 이거 진짜 이거는 와 거의 그냥
그냥 맨유리 같이 그죠?
예, 완전 깔끔한데요. 너무 여기도 너무 먼지 들어간 데가 전혀 없는 거예요. 너무 깔끔해서.
예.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한두 개 이제 찾아보면은 있어요. 있기는 저번에 같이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 그런 부분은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네, 그거는 네.
Four exclusive ones Optimum window film.
안녕하세요. 코리아틴터 박병렬입니다. 오늘 입고된 테슬라 모델3는 타 업체, 타 지방에서 시공이 되어져서 저희 매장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먼저 영상 촬영하기 전에 특정 업체를 비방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거 감안해 두시고, 시공했던 업체를 비방하거나 욕설을 하는 댓글은 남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사례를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면 안 되겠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고객님들도 뭐 특정 브랜드만 보고 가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저희 옵티멈 시공점 너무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걱정하신 분도 계시고, 뭐 너무 많이 늘어나지 않아서 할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희 옵티멈 시공점은 그렇게 그냥 막 전화해서 하고 싶습니다 해서 그냥 드리는 이런 옵티멈 필름이 아닙니다. 일단 시공점 하시고 싶어 하시는 시공점 점주님께서는 저희 매장에 이렇게 오셔서 시공성이 어떤지 이걸 테스트 하신 다음에 또 실제 이 차를 주행해 보시고 저희 필름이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이걸 따져 보신 다음에 시공점을 개설을 하시는 겁니다. 오셔서 필름을 만져보시고 테스트 하실 때 저는 그 시공점 대표님들의 시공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는 시간이 되겠고요. 저희 옵티멈 시공점들 시공 표준 기준에 미달하시게 되면 조금 더 시공점을 하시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옵티멈 시공점이 많이 늘어나지 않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요. 또 돈만 있다고 해서 또 옵티멈 시공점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를 가시나 옵티멈 시공점은 시공 표준 기준에 따라서 시공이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옵티멈 시공점 중에서도 테슬라는 전문 시공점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모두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시공이 어느 정도로 돼 있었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부분 보시면 좀 필름이 떴습니다. 앞유리 모퉁이, 그리고 여기 룸미러 부분 먼지가 많이 흘러내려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는 상태고요. 이런 갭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frameless 차량이기 때문에 이 갭 부분만 일정하게 나왔다 그러면 큰 문제가 되진 않는데, 이 frameless 차량이다 보니까 shaving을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지 이런 거 가지고 재작업할 거는 아닌데, 그래도 완성도를 위해서는 이런 코너가 좀 더 이 갭이 일정하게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shaving까지 하면 굉장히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겠죠. 여기서 문제점은 먼지가 잘 잡힐려나 모르겠는데, 이런 먼지 부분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런 먼지 부분 때문에 재시공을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약간 아쉬웠던 부분은 이쪽 갭이 일정하게 커팅이 됐으면 더 좋았겠다. 그리고 여기서 shaving을 했으면 훨씬 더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뒷유리, 운전석 뒷유리 문짝 상태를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테슬라를 몇 번이라도 시공해 보셨던 분들은 무슨 모양인지 아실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면, 테슬라는 유리를 올려놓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유리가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닫았을 때 딱 이 부분 이렇게 유리가 닫히면서 몰딩에 스크래치가 생기는 부분입니다. 이쪽은 조금 심하게 찍혔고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 필름 상태. 시공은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얼마든지 이렇게 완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먼지가 들어가니까요. 근데 간혹 너무 민감하신 분들, 티 하나 들어가 있는 거 가지고도 재시공을 요청하신 분이 계시는데 솔직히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자, 오늘 시공되어질 필름은 옵티멈 XT 앞유리는 42%, 그리고 1열 13%, 나머지 뒤쪽으로도 전부 다 13%가 시공이 되어질 거예요. 이 뒤쪽은 지금 하프로 작업이 되어 있는데 뒤에를 통으로 시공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일단 기존에 있는 필름을 전부 제거를 하고 이렇게 시공하겠습니다. 지금 앞유리 42% 같은 경우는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 59%, 그리고 13%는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 67%가 나옵니다. IR 열 차단 구간은 최대 93%까지 나오는 아주 최고 사양 필름입니다. 이걸로 전체 썬루프 빠진 풀 시공을 해드릴 거고요. 자, 먼저 제거를 하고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Tesla 모델3 Optimum Window Film XT로 모든 시공이 끝났습니다. 자, 기존 필름 전부 다 제거를 하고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아까 룸미러 부분 먼지 많았던 부분 커팅 이렇게 다시 해서 해드렸고요. 여기도 shaving 처리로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뒷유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코너 부분이라든지 정도에 어떻게 좀 그전 거하고 많은 차이가 있습니까? 거기서 거긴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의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를 일반 고객님들도 그리고 또 일반 시공인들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많이 아실 거예요. 멀리서 여기 광주까지 오셨는데요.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코리아틴터 박병열이었습니다.